특유의 그 뭐랄까 느낌을 따라할 순 없잖아. 칸젠니안따? 칸젠니안따? 이거 뭐야? 저는 이제 S 원주민이기 때문에 이런 억까를 견뎌내야 합니다. 뭐야 이게? 아이! 아니, 아우 진짜 이씨! 개 쓰레기 같은 맵이야. 내려 내놔 이 새끼야, 내 차인데. 뭐 이런 개, 아우 그냥 씨. S 플러스도 못 깬 거면 그냥 어려운 맵이지. 나 파란색이야?
A few inches later.
뭐야? 쟨 뭔데 벌써 열쇠가 있는 거야? 아니 어떻게 벌써 열쇠가 있냐고요! 저 새끼 부캐잖아. 저 새끼 밴해. 고마워 기다려서. 근데 나 너 밴할 거야. 밴 난사의 황제가 아니라 존나 잘하잖아요. 말도 안 되게 혼자서. 이거 누가 봐도 부캐잖아. 어? 아이! 아! 아!
즐디님 죄송한데 너무 못하세요.
아! 제발!